예, 반갑습니다. 오다리 먹고 있어요, 오다리. 우리 잼민이. 야, 둘 중에 누가 더 잼민이야? <clears throat> 둘 다 잼민이지? 잼민이들, 우리 노블록스 게임 방송을 해야 되나? 게임 새로 나오는 걸 방송을 해야 되나? 아, 엄마 교회 왔어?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음성군. 피아노 동생하고 커피 한 잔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. 집사람이 이제 너무 힘드니까 어제 명절도 보내고 뭐 이렇게 해서 <laughs> 인기가 많어. 음. 야, 이제 며칠 안 남았네, 재판도. 응?
저 따라오세요.
이거 타고 가.
이거요?
어.
그래요, 그래요.
<laughs> 저걸 타, 이거 타, 이거 타. 아, 음. 우리, 우리 안호 만났어, 안호. 안호. 아나카리노노. 또 형님 오다를 내리시는 겁니까, 형님? 죽겠습니다, 형님. 아휴, 저 음성에 와 있습니다, 형님. 음성에서 커피 한 잔. 아, 엄청 여기 조금만 나가면 좋은 데가 너무 많습니다, 형님. 여기는 그냥 여기 앞에 그냥 풀밭에서 그냥 라면 끓여 먹으면 그것도 유튜브 각이고, 형님. 실비김치 갖다가 그냥 먹으면, 매운 거 먹으면 그냥 유튜브 각이고. 이제 유튜브 됐다. 어? 오른쪽 하단 밑에 슈퍼챗 달았으니까 그렇게 아세요. 저 유튜브 됐습니다. 저놈하고 놀아주다 보니까 말입니다, 형님. 살짝 비정상 되는 것 같은데 정상입니다, 형님. 새끼 강아지들이 티비에 출연하고 싶다고 왔어요. 멍멍. 그럼 마누라를 모시러 가겠습니다. 안호야, 우리 조만간에 얼굴 보고 맛있는 거 먹읍시다. 네. 멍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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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